테슬라 소식입니다.
1분기 사상 최대 실적, 고유가에 나홀로 질주.
미국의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가 지난 1분기 31만 대를 차량을 판매해 분기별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다른 완성차 기업들의 판매량이 일제히 감소한 가운데 테슬라는 가격 인상에도 불구하고 호실적을 거뒀다. 고유가에 따른 전기차 수요 급증이 수혜로 작용했다. 테슬라는 2일 실적 발표를 통해 지난 1분기 모두 31만 48대의 차량을 판매했다고 밝혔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68% 급증한 것으로 분기별 사상 최고치다. 증권사 웨드부시의 전기차 분석가인 데니얼 이브스는 공급망 문제를 감안할 때 판매가 우려했던 것보다 더 좋았다고 평가했다. 그는 테슬라가 1분기에 가격을 인상했음에도 이 같은 성과를 거둔 것은 놀랍다고 덧붙였다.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지난 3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원자재와 물류에서 상당한 가격 상승 압력을 받고 있다며 중국과 미국에서 차량 가격을 각각 인상했다. 벤처 캐피털 회사인 루프 벤처스의 파트너인 진 먼스터는 모든 역풍을 감안할 때 인상적인 판매 성장이라며 테슬라가 계속해서 다른 자동차 업체를 능가할 것이라고 말했다. 실제 경쟁업체인 토요타와 GM, 현대 등은 1분기 미국 자동차 판매가 전년 동기보다 감소했다고 발표했다. 다른 업체의 차량 판매가 감소함에도 테슬라만 증가한 것은 우크라 전쟁으로 고유가가 지속됨에 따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다만 테슬라의 차량 생산은 공급망 압박과 상하이 공장 일시 폐쇄로 준 것으로 나타났다. 테슬라는 1분기에 30만 5,407대를 차량을 생산, 전분기보다 줄었다. 이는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이 코로나19로 인한 전면 봉쇄로 28일부터 31일까지 조업을 중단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한편 테슬라는 늘어나는 수요를 맞추기 위해 지난달 22일 독일 브란덴부르크에 새 기가팩토리 공장을 짓고 개장식을 했다. 또 오는 7일에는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새 조립 공장의 준공식을 개최할 예정이다.
애플 소식입니다.
출시 2주 만에 iOS 업데이트, 배터리 문제 해결될까?
애플이 최근 배포한 최신 아이폰 운영체제 iOS 15.4를 2주 만에 다시 업데이트했다. 이는 iOS 15.4로 업데이트한 이후 배터리가 빠르게 소모된다는 비판이 제기됐기 때문이다. 일부 이용자들의 불만이 나오자 이를 반영한 것이다. 인매체 씨넷은 애플이 지난달 31일 최신 운영체제 iOS 15.4.1을 출시했다고 전했다. 이번 업데이트는 iOS 15.4를 설치한 일부 아이폰 사용자들이 스마트폰 배터리 수명이 절반가량 단축됐다고 보고한 이후 진행됐다.
애플은 이번 업데이트가 iOS 15.4로 업데이트한 후 배터리가 예상보다 빨리 소모되는 문제를 비롯해 텍스트를 탐색하거나 경고를 표시하는 동안 점자장치가 응답하지 않는 문제 등 버그 수정과 보안 패치가 포함됐다고 밝혔다. 애플은 iOS 15.4.1 업데이트와 함께 tvOS 15.4.1, 홈팟 15.4.1, watchOS 8.5.1 업데이트도 함께 출시했다. iOS 15.4는 지난달 15일에 출시됐는데 여기에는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Face ID를 통해 아이폰 잠금을 해제하는 기능, 유니버설 컨트롤 기능, 37개의 새로운 이모티콘 등이 포함됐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판 커진 안드로이드 플러스 윈도 플랫폼 전략. 마이크로소프트 조직 개편 주목.
마이크로소프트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좀 더 전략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조직 개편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안드로이드 관련 제품팀들을 새 전담 조직 아래 재편하고 있다고 윈도센트럴이 1일 보도했다. 윈도센트럴은 마이크로소프트 모바일 익스피리언스 부문을 책임지는 파노스 파나이 마이크로소프트 최고 제품 책임자 발표를 인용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서피스 듀오 OS, 스위프트키, 폰링크, 마이크로소프트 런처 등 몇몇 안드로이드 관련 제품 담당팀들을 안드로이드 마이크로소프트 플랫폼 및 익스피리언스로 불리는 전담 안드로이드 조직 산하로 옮기고 있다고 전했다. 그동안 가상 키보드 앱인 스위프트키, 마이크로소프트 런처 등 마이크로소프트가 내놓은 안드로이드 관련 제품들은 대부분 MMX 부서에서 개발됐다. MMX는 iOS와 아이패드 제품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 앞으로는 파나이 C4R의 엠프스가 개발을 주도한다. 엠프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안드로이드 관련 상품을 강화하고 퍼스트 파티 노력으로서 윈도우와 함께 안드로이드에 제대로 집중하는 것을 지원한 것이라고 윈도센트럴은 전했다. 조직 차원에서 안드로이드 플랫폼을 좀 더 전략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뉘앙스가 읽힌다. 윈도센트럴도 소식통들을 인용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안드로이드와 윈도우에 대해 앞으로 몇 년간 대형 아이디어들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서 여기에는 현재 이용할 수 있는 폰링크 앱을 넘어 윈도우 PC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사이에서 보다 진화된 통합도 포함돼 있다고 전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 아이폰과 맥 컴퓨터가 유사한 상호 운용 경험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윈도우 PC의 확장으로 포지셔닝하고 싶어 한다고 덧붙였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무노조 아마존에 노조 생긴다. 설립투표 첫 가결.
그동안 무노조 경영을 유지해온 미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에 처음 노조가 결성될 것으로 보인다. 미국 뉴욕시의 섬 스테이튼 아일랜드 아마존 물류창고 노동자들은 1일 투표를 통해 노조 결성을 결의했다. 투표를 감독한 미 노동관계위원회는 이날 총 유권자 8,300여 명 가운데 4,785명이 투표에 참가해 2,654명이 노조 결성에 찬성표를 던졌다고 밝혔다. 반대표는 2,131표였다. 이로써 월마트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100만 명을 고용한 최대 민간 고용주인 아마존의 노조가 생기게 됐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곳 노동자들이 아마존 첫 노조 계약을 체결하는 데는 몇 달 또는 그 이상이 걸릴 수 있다면서 그러나 이날 투표 결과는 아마존의 다른 두 시설에서 이미 투표를 촉발시킨 활동가들을 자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 신문이 전한 다른 두 시설이란 앨라배마주 베서머의 물류창고와 스테이튼 아일랜드의 또 다른 물류창고를 말한다. 베서머 물류창고의 경우 최근 노조 설립을 위한 선거가 치러졌지만 표차가 워낙 박빙인데다가 유권자 자격 논란이 일면서 결과 공표가 늦어지고 있다. 이곳에서는 작년 4월에도 노조 결성을 위한 투표가 진행돼 부결됐지만 사측의 방해 의혹이 일면서 이번에 재투표가 이뤄졌다. 1,500명이 고용돼 있는 스태튼 아일랜드의 또 다른 물류창고에서도 이달 말 노조 설립 투표가 열릴 예정이다. 아마존의 노조 결성은 아마존 내 노동 환경뿐 아니라 다른 회사의 노동 관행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관측된다. 아마존은 최근 몇 년간 노동자를 빠르게 채용하면서 다른 여러 기업의 임금, 복리후생, 고용 관행의 표준 역할을 하고 있다. 따라서 노조 연쇄 결성 움직임을 차단하기 위해 아마존 사측이 대응에 나설 가능성도 없지 않다. 그동안 무노조 경영을 유지해온 아마존은 노동자들의 요구가 이미 충족돼 있어 노조가 굳이 필요한 사업장이 아니라는 입장이다.